경남의 해수욕장 스물여섯 곳이 지난 일 일부터 차례로 개장했습니다. 오는 팔월 이십일까지 운영할 예정인데요. 물놀이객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안전사고 제로 교육 현장으로 가봅니다. 지난 주말 문을 연 해수욕장입니다. 인명구조교육이 한창인데요. 사천시가 뽑은 안전관리요원 열두 명과 해경 구조대원들이 함께 안전사고 대응 훈련을 하는 겁니다. 해안가는 특히 조류와 파도의 영향으로 변수가 많지요. 언제든 돌발 상황에 대비해야 합니다.
어린아이들 항상 불안해요. 유아 튜브 같은 경우는 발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뒤집어지면 빠져나오지 못해요. 그리고 성인 같은 경우는 튜브를 보통 앉아서 타죠. 엉덩이가 끼어버린단 말이에요. 뒤집어져도 빠져나오지 못한 경우가 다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계속 주의 깊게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실전 같은 반복 훈련만이 사고 대처 능력을 키울 수 있는데요. 물에 빠진 사람이 의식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상황을 재현해 훈련합니다. 아무리 급한 상황이라도 맨몸으로 물에 뛰어들면 구조하는 사람 역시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장비를 이용해 익수자를 물에서 구한 뒤 무태서 응급처치까지 이어져야 합니다.
훈련을 받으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실습을 통해서 실전에 가까운 그런 것을 익혔습니다. 상대방 목숨이 나의 목숨이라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물에 빠져 의식을 잃었을 때에는 심폐소생술이 필수입니다. 생사를 결정짓는 골든타임은 단 사 분. 물에 빠져 심정지가 왔을 경우에는 일반적인 심폐소생술 순서와는 달리 기도를 열어 인공호흡을 먼저 하고 가슴을 압박해야 합니다.
물을 많이 마시게 되어 물이 기도로 들어가 몸의 반사작용으로 후두가 좁아지게 되어 그다음에 저산소증을 유발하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뇌가 이제 손상이 가는, 그래서 이제 심정지까지 가게 되는 이러한 기전이기 때문에 물놀이 같은 경우에서는 어 먼저 기도 개방, 그다음에 호흡, 그다음에 가슴 압박 이런 순서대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조 요원들은 수상 오토바이도 능숙하게 탈 줄 알아야겠지요. 기동력 있는 순찰도 가능하고요. 사고가 났을 때 현장에 일찍 도착해 구조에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면허가 있는 전문 요원들은 원활한 조종을 위해 해수욕장 물결의 흐름까지 꿰뚫고 있어야 합니다.
지속적인 훈련을 통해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더 자연스럽고 그다음 적극적이게 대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해 전국의 물놀이 사망사고는 칠월에 열세 건, 팔월에는 열한 건이었습니다. 지난달에는 개장 전인 창원 광암 해수욕장에서 초등학생이 물에 빠져 숨지는 안타까운 사고가 나기도 했습니다. 경남소방본부는 물놀이 안전사고 주의보를 발령하고 해수욕장 스물여섯 곳에 안전관리요원 이백십 명을 배치했습니다.
이번에 해경에서 합동, 소방과 합동 이제 안전교육, 안전요원들 교육을 실시를 했습니다. 해가지고 한 건의 사고도 발생하지 않게끔 만반의 준비를 했으니 오셔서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름을 즐기러 가는 해수욕장에서 수난사고는 최악의 불청객일 텐데요. 경남소방본부는 모든 사고의 원인은 방심에서 비롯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심하게 안전수칙을 지키면서 올여름 물놀이 즐겨보시죠.